내 말투를 따라 하려고 너가 노력하는 거.
심장병, 짝사랑만 10년.
이게 내 설정값. 정해진 이야기를 바꾸면 너도 나도 엑스트라 탈출.
우리 같이
우리 같이 운명을 바꿔보자.
정해진 이야기를 바꾸면 너도 나도 엑스트라 탈출. 우리 같이 운명을 바꿔보자.
오케이. 그건데 하루가 혹시 그렇게 앉으면서 너 혹시 기억나? 뭐 이러면서 한번 해볼까? 너 혹시 기억나? 심장병, 심장병, 짝사랑 이게 내 설정값.
너 혹시 기억나? 짝사랑만 10년.
정해진 이야기를 바꾸면 너도 나도 엑스트라 탈출.
너가 우니까 나와서 눈물 나. 부산에서 했던 거 갑자기 생각나.
그러니까. 정해진 이야기를 바꾸면 너도 나도 엑스트라 탈출. 우리 같이 운명을 바꿔보자. 여러분, 어쩌다 발견한 하루에서 하루 역을 맡았던 SF9 로운입니다.
은단오 역할 김혜윤입니다. 단오로 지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. 뭔가 이렇게 또래 배우들이랑 같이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즐거웠어요. 네.
그 현장에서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도 너무 많이 고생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너무나 소중한 인연들 저랑 같이 연기해주셔서 너무 고맙다고 꼭 얘기해주고 싶습니다. 우리 같이 운명을 바꿔보자 라고 하는 씬이 있었어요. 그 장면과 이제 15부에서 제가 단오한테 우리 같이 운명을 바꿔보자 라고 했던 장면이 있는데, 그 장면이 끝나고 컷이 되고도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이런 적이 처음이어서 너무 신기했고,
등 맞대는 장면이요. 등 맞대는 장면이 굉장히 많은데 그게 굉장히 어려운 <laughs> 액션이거든요. 와이어를 제가 차야 되고 등으로 제 체중을 다 받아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서로 서로 좀 되게 힘들었던 그런 장면들이지만 항상 이렇게 영상을 보면 정말 이쁘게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와 단오한테 엄청난 큰 포인트잖아요. 그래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뭔가 잊지 못할 추억? <laughs> 즐거운 추억들을 굉장히 많이 쌓으면서 촬영을 했는데 제가 매 회차에 다 나왔었거든요. 한 회차도 빠짐없이. 그래서 저한테 더 기억에 많이 남고 그 전작과는 다른 의미로 엄청 많이 배우는 작품이었어요.
정말 소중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소중한 인물이고 정말 진짜가 되고 싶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그럼에 있어서 저한테 하루는 진짜가 아닐까. 기분 좋은 꿈.
많이 그리워. <laughs>
기분 좋은 꿈을 꿨을 때 딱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뭔가 그 여운이 계속 되잖아요. 하루 종일. 제게도 어하루는 기분 좋은 꿈처럼 제 마음속에 평생 간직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드라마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더불어 은단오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. 김혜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정말 감사했습니다. 정말로 이렇게 큰 역할을 맡아본 적이 처음이어서 걱정도 많이 되고 했었는데 정말 과분한 사랑 많이 받았던 두 달이었고 SF9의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